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39면 어간쯤에 있는 로마서 1장 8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2절은 <clears throat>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부터 교독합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아멘. 앞뒤좌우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교회가 조금 이 교회는 분위기가 좀 어두침침해요. <laughs> 근데 이제 이 본교회 담임 목사님하고 이제 이야기를 주고받은 게 저희가 가져온 조명을 조금 더 설치해서 예배실을 좀 환하게 하면 좋겠다. 이제 저도 그렇고 이 미국 교회 목사님도 그렇게 의견을 모아서 조만간 어떤 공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coughs> 원래 설교단은 저쪽이에요, 사실은. 근데 저희가 저 설교단을 비치는 조명이 저 위에 고장나는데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장비가 교회에 없답니다. <laughs> 이 올라가는 장비만 렌트하는데 꽤 비싸서 아침에 미국 예배를 함께 들어보니까 아이고 목사님 얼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서 당분간은 여기서 해야 되겠다라고 여기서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고, 우리 목사님은 조그만 교회라 조그만 강단에서 설교하시고 <laughs> 이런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laughs> 2016년 첫 주일을 저희가 맞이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의 첫 주일의 예배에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히 임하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오는이 아니죠. 이미 시작한 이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분히 누리고 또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으로 여러분의 기도하는 바가 다 이루어지고 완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 나눌 주제는 2016년도의 표어가 그 은사를 나누어 견고함으로 피차 아니하는 교회가 되자라는 것으로 저희 교회 한 해의 표어를 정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 로마서 1장 11절과 12절에 나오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여 여러분들이 한 해 동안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할지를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이 그 로마 교회에 보내는 서신이었죠.
로마에 있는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하지 않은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지역에 있는 교회가 로마에 있는 교회입니다. 아마도 오순절 그 성령 강림 사건 때에 로마에서 온 유대인들이 아마 은혜를 받고 로마로 돌아가서 교회를 개척하지 않았는가라고 우리가 짐작만 할 뿐입니다. 그런 교회가 로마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 여러분들이 보는 바와 같이 아무도 복음을 전해주지 않고 그곳에 가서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이 그 지역에 온 세상이란 표현을 쓰면서까지 그 8절에 보니까 온 지역에 그들의 믿음이 소문날 정도로 이미 파다했다라는 구절이 8절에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아마 굉장히 기뻐했을 겁니다. 야, 가서 이분들 한번 뵙고 싶다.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이렇게 알아서 교회가 성장하고 이들의 믿음이 잘 이렇게 자라나고 있는가. 그런 마음이 있었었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로마서 15장 23절, 24절 이런 데 보면 사도 바울이 그 로마 교회에 방문해서 믿음의 교제를 한 이후에 그 스페인 쪽으로, 그 유럽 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 여러분들이 나를 그쪽으로 갔을 때 잘 지원해주는, 도와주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의 의도가 있었죠. 아무튼 이런 배경 속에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에 앞서 로마서라는 이제 편지, 성경을 기록하여서 로마 교회에 보내는 것이 로마서라는 성경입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본문 로마서 1장 11절과 12절을 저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바울이 로마의 교회를 방문해서 만나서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 성경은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길 원한다라는 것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피차 서로 안위받고 서로 용기를 얻는 그러한 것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보통 은사를 나눈다 할 때 갖는 느낌이 뭡니까? 은사를 나눈다 할 때. <coughs> 아마도 사도 바울 선생님은 넉넉한 은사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이죠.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 능력을 나눌 수 있다. 로마 교회는 이제 새로 생긴 교회라 그 은사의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해서 부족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그 은사를 나누어 주어서 서로 부족함을 채우는 그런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이미 로마에 있는 교회는 소문이 자자할 정도로 믿음이 훌륭한 교회였었죠.
그리고 더 로마서를 더 읽다 보면 이미 로마 교회는 은사가 충분한 교회라고 기록합니다. 예를 들면 로마서 12장 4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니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로마 교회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은사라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는 교회예요. 이미 충분히 그것을 활용하고 있는 교회였어요. 근데 그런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신령한 은사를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습니다라고 기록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거죠. 신령한 은사를 이미 활용하고 가지고 있는 그 교회에 은사를 또 나누어진다는 의미, 그것으로 통하여 피차 안위하고 용기를 얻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사도 바울 선생님의 그 의중과 의도가 뭐고 성경이 말하는 바가 뭐냐 이거죠. 이 사도 바울의 마음, 이 성경의 마음이 올 한 해 저희가 집중하고 생각하고 묵상해 보려고 저희가 표어를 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은사와 달란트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그것을 생각할 때 그것이 보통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은사와 달란트라는 것을 우리는 어떤 기술이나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은사라고 생각해요. 맞는 것 같은데 맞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거죠. 성악을 전공한 어떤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자꾸 이 성악 노래 쪽으로 예화를 드는 이유는 저희 교회에 성악을 전공하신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십시오. 성악을 전공하신 분이 있다고 생각하죠. 그분이 성가대에서 열심히 이제 봉사를 한다고 우리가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러면 보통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 저분은 노래하는 것에 달란트가 있고 은사가 있다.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그분이 만약에 성가대에서 봉사할 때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그 기쁨과 감사와 은혜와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중심에서 나오는 노래를 하지 않으면 그건 은사가 아닙니다. 그건 달란트도 아니에요. 그냥 입만 뻥끗거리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이분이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 시간을 내고 마음의 중심을 다하고 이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하여 열심을 내고 심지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나 시간이나 모든 것을 다하여 아이들을 사랑으로 가르친다고 했을 때는 이분은 아무리 노래를 전공했다 손 치더라도 이분의 달란트는 다른 데 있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은사와 달란트라는 것은 우리가 잘하는 어떤 기술이나 능력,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얼마나 그 은사가 뭡니까? 이 말에 아이고 제가 뭐 잘하는 게 있겠습니까? 잘하는 거 저 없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런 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대체하고 도망다니는지 모릅니다. 은사와 달란트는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 그 자리에 내가 얼마나 감격하여 기뻐하여 감사하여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가, 그것이 은사와 달란트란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의 한 부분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한 부분을 감당한다면 은사를 가지고 있고 달란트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태복음 25장에 가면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주인이 먼 타국에 가면서 5달란트를 주고 2달란트를 주고 1달란트를 주고 떠나죠. 그 돌아옵니다. <coughs> 돌아와서 정산을 하죠. 거기서 이야기하는 달란트의 비유가 뭐냐면 그 주인의 종들이 어떻게 그 주인 앞에서 이익을 남겼느냐, 기술적으로 똑똑해서 장사하는 기술이 있어서 이익을 남겼느냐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주인이 원하는 그 자리에 성실하게 있었느냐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달란트를 가졌다는 뜻이에요. 그게 은사를 가졌다는 뜻이란 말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교회 성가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매일 새벽마다 새벽 예배 때마다 빠짐없이 기도하는 게 저희 교회 성가대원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혹 기도하다가 성함을 빼먹기도 하지만 <laughs> 성가대원 분들은 성함은 절대로 빼먹지 않습니다. 왜 제가 저희 교회 성가대원 분들을 좋아하냐면 저희 교회 성가대원 분들 중에 악보를 읽을 줄 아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laughs> 자랑이 아닌데 자랑처럼 들리는 이 기분, 이상한 기분이 드는데, 저희 교회 성가대원 분들이 이거 전부 다 감으로 노래하는 겁니다. <laughs> 피아노를 치면 처음부터 끝까지 곡을 다 외워버려요. 저것도 은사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파트라고 말하진 않겠지만 어느 파트는 첫음이 틀리면 끝까지 틀립니다. <laughs> 여러분, 노래하는 기술이나 능력이 거기에 있습니까? 전혀 없어도, 이렇게 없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없어요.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그 은사와 달란트의 개념을 가지고 저희 교회 성가대를 바라보면 저희 교회 성가대는 은사와 달란트를 잘 가지고 있는 성가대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나올 거예요, 은사는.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은사가 뭐 있습니까? 달란트는 뭐 있습니까? 그렇게 얘기할 때, 아이고, 저 잘하는 거 없어요 라고 하는 그 의미에서의 은사와 달란트를 생각하면 저희 교회 성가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은사와 달란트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감당하는 그 자리에 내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은사와 달란트를 본다면 저희 교회 성가대는 충분한 은사를 가지고 있고 달란트를 소유한 분들일까요? 이럴 땐 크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런 분들이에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그럼요. 그걸로 봉사하시는 거죠. 뭐까지 겸비 있냐면 여러분들이 저희 교회 성가대 분들 아무나 붙잡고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야, 노래를 참 잘하십니다라고 이야기하면 저희 교회 성가대 분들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laughs> 그럴 거란 말이죠. 은혜까지 겸비하신 분들이, <laughs> 겸손까지 겸비하신 분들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은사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그 자리를 살아가는 거예요. 한 명의 소자로. 성경이 말하는 소자라는 개념은 크고 작고 규모가 크고 작고 말하는 게 아니야. 성경에서 소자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작은 부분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은 소자예요. 저도 소자, 우리는 소자예요. 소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의 일부분을 감당하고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은사를 가지고 있고 달란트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 은사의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소자로서 교회를 이루어간단 말이죠. 그 소자로서, 우리가 소자로서 교회를 이루어갈 때에 그것을 서로 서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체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과 이유를 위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하실 일들을 주셨답니다. 교회가 일을 하고 성도님들이 일을 할 때 여러분, 어떤 표어나 구호들을 삼아서 어떤 교회가 성과를 내야 하는 성과주의로 나가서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일을 하게끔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포지션을 주시고 자리를 주셨다는 그 이유는, 목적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마다의 모습대로 교회에 involve가 돼 있고 몸을 세워가는 자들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는 그 의미와 그 뜻은 뭘까요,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을 신랑이라고 표현하고 성도님들은 신부라고 이야기해서 가정을 표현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가정은 그런 뜻인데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가정답다라는 건 뭐냐면 그 가정 속에 부모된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있죠. 그 중에는 갓난 아이들도 있습니다. 완전히 걸음마도 못하는 우리 아이들도 있죠. 가정 다음은 뭐냐면 남편은 남편으로서 일을 하는 겁니다. 역할을 하는 겁니다. <coughs> 아내는 아내로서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럼 자녀들은 자녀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어른으로서 가정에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녀들의 역할은 공부하는 거죠. 그리고 갓난 아이들의 역할은 뭡니까? 먹고 사는 겁니다. 그게 자녀다움을, 가정다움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제 첫째가 11살인데 가정답게 우리 가정을 좀 멋진 가정으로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제 첫째 아이 11살에게 너 엄마 가서 우리 가정 좀 멋져지게 가서 돈 좀 벌어와라, 이렇게 할 수는 없다고요. 그건 제 일인 거예요. 부모된 자들의 일이고 11살짜리 제 큰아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공부하는 겁니다. 그게 가정 다음에 한 포지션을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 가운데 갓난아이가 있으면 갓난아이가 자꾸 먹기만 하면 싼다고 해서 그 기저귀를 채우지 않고 너 정신 차려라 할 부분은 없지요. 그 갓난아이가 가정다움을 위해서 하는 일은 뭐냐면 먹고 사는 거예요. 그게 가정다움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답게 자라나는 일에는 부모다운 부모가 있어야 되고 철없는 자식들도 있어야 돼요. 맨날 퍼질러 싸는 애들도 있어야 된다. 그게 가정다움이라는 거예요. 그게 가정의 몸이 온전히 세워지는 일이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에베소서 4장 저 11절 12절을 오늘날 시대에 우리 표현대로 하면, 우리 교회의 형편으로 이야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사실은 어떤 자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 어떤 자는 기도하는 자로, 어떤 자는 위로하는 자로, 어떠한 분은 심방하는 자로, 어떠한 자는 교회 안 가면 욕먹고 밥 안 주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위치에 있는 거고, 어떤 자들은 와서 열심히 기저귀에다 똥만 푸는 우리 애들이 있는 거죠. 어떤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자리를 감당하러 나오는 것이고, 어떤 분들은 억울한데 참아야 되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더 손해보는데 주님 때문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게 교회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게 교회다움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과정들을 생각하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는 이 말은 여러분들이 교회 올 때 기대하고 예상하는 것만큼 아름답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와서 야, 교회 오면 괜찮은 사람만 있겠지, 좋은 사람만 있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는 그것만큼 멋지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 올 때 뭘 기대하고 옵니까? 교회 오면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교회 오잖아요. 근데 교회 오면 위로를 많이 받지 못합니다. 왼수를 보기 때문에 그렇죠. 교회 오면 편안해질 것처럼 생각하고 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편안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불편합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라는 곳은 내가 맞는데 큰 소리 치지 못하는 겁니다. 교회라는 곳은 믿음이 부족한 자들 향해서 웃을 수 있는 겁니다. 맨날 퍼질러 싸는 애를 보면서 부모의 가장 큰 행복이 뭘까요? 웃는 데 있습니다. 웃는 데. 그런 모습이 교회 안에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키워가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걸 은사자라고 합니다. 그것을 달란트를 사용하고 있고 달란트를 받아서 일을 하고 있는 종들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서로 짐을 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인지 성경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루신 그 구원, 그 구원에 동참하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 일에 믿음으로 동참하라는 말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구원을 성취하시고 이루셨을 때에 우리의 상태를 한번 보셔야 돼요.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을 완성하실 때에 우리들에게 야, 내가 힘드니까 좀 반반씩 나눠지자 이런 말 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이 다 지셨죠. 예수님께서 그 은혜로 십자가를 이루어 가실 때에 우리에게 야, 이거 무거우니까 아무개야 나하고 좀 나눠서 지자, 짐을 서로 반반씩 지자 이런 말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처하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억울한 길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모든 유익을 너희들 다 가져라 하고 주어버렸죠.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하고 나눠지신 짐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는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그 짐을 진다는 게 우리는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예수님께서 다 지신 겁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 필요조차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 지신 겁니다. 하나님의 법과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짐을 나눠줘라 이야기해요. 근데 그 나눠진다는 뜻이 여러분, 너 50 지고 나 50 지자 이런 뜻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짐을 진다는 의미는 손해보는 자리로 걸어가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님들의 짐을 지는 무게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먼저 믿는 자는 더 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분들은 더 깊이 져야 됩니다. 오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깨달은 분들이 이제 막 신앙생활 하신 분들과 짐을 50대 50을 져서는 안 됩니다. 더 아는 분들은 더 깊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기저귀에 똥만 싸는 아이들에게 짐은 그 기저귀죠. 부모들에게 짐은 그 아이를 사랑하는 눈빛으로 바라봐 줄 수 있는 그 책임인 겁니다. 그 부모들의 짐을 아이들과 나누지 않습니다. 부모들의 짐은 더 큰 거죠. 그것이 짐을 나눠진다는 뜻이에요. 짐을 서로 나눠진다고 할 때에 그러면 찾아오는 그 마음은 뭘까요? 억울한 겁니다. 불공평하지 않은 겁니다. 교회는 그럼 됩니다. 하나님, 왜 같은 교인인데 내가 더 무거운 짐을 져야 됩니까? 하나님 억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법을 이루어 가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이럴 거면 좀 더 나중에 예수님을 믿을 걸 그랬습니다. 그런 생각 안 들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벌써 부른 걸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 짐을 가지고 가셔야 되죠. 그 은혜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여러분의 마땅한 짐을 지고 가십시오. 깊이 안 만큼 지고 가십시오. 그래서 은사자로 사십시오. 그래서 그 하나님께 받은 그 달란트를 이루어 열심히 수고하는 자로 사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가본 적이 없는, 그러나 이미 믿음의 소문이 그 지역에 이미 다 퍼진 그 귀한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를 계획합니다. 그 방문하는 그 계획과 목적 속에 은사를 나누어서 피차 은혜 받자고 합니다. 은사를 나눈다는 뜻은 사도 바울은 굉장히 훌륭한 은사도의 넉넉함을 가지고 있고 로마 교회는 은사가 없으니까 부족함을 채우자 이런 의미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그것을 아는 겁니다. 그 은혜를 나누는 거죠. 하나님께서 로마에 있는 교회를 어떻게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 같이 나누자는 겁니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의 어떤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서로 나누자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위로를 받자라는 거죠. 은사를 가지고 산다는 것은 그런 거예요. 어떤 특별한 기술이나 능력을 가지고 주 앞에 사는 게 아니에요. 그건 나중 일이에요. 나중 일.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서 계신 거예요.
그 자리와 그 길, 그 포지션, 그 소자로서의 그 작은 자리, 그것을 어떤 다른 이유를 대서라도 대체하지 못합니다. 대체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것으로 대체할 수 없고 여러분들이 가진 기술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이 가진 돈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 자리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가셔서 무릎 꿇고 대체하셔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것이 은사자들이고 달란트를 활용하는 분들이죠. 2016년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 안에 누구인가를 증명하십시오. 멋진 일, 그럴듯한 일을 하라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나중 일이죠. 여러분들이 한 명의 소자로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감당하고 하나님의 귀한 나라의 한 부분을 감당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겨서 그 권리를 행사하십시오. 못나게 나는 달란트가 없고 은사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부르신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어떠한 자리에도 자리에 저 사람이 앉아있던지 너는 왜 그 자리에 앉아있냐 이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너는 지금껏 몇 년을 믿었는데 그것밖에 안 되냐 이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가 있다면 감사하여 그 사람도 이해하고 나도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이 피차 안위하는 교회입니다. 올 한 해를 그렇게 믿음으로 감당하고 그러한 길로 살아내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16년도 새로운 한 해의 첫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사를 나눈다는 뜻이 우리가 가진 기능이나 잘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교회에 내놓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백성 삼아주신 그 길, 그 믿음의 길, 그 은혜의 길을 소자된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훌륭하고 수준이 깊어서 부모된 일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하여 갓난 아기처럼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된 자가 갓난 아기를 보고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봐 봅니다. 주님, 그것이 우리가 성도가 마땅히 가져야 할 믿음의 본분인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웁니다. 2016년도 한 해 동안 하나님, 우리의 은사됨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달란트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술이 아닙니다. 우리입니다. 내가 가진 무엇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시고 나를 들여서 우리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서로 위로받게 하시고 피차 안위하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준비하고 하겠습니다.